Legendary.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가장 못생긴 브롤러 top 5입니다. 로봇 캐릭터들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제외했고, 인간형 캐릭터들만 있으며 제 100% 주관적인 영상입니다. 제 생각에 누가 제일 못생겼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5위는 불입니다. 평범한 인간적인 외형에서 한 10% 정도 소를 섞은 느낌인데, 일단 머리 스타일부터가 마음에 안 듭니다. 저 툭 튀어나온 머리카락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인지 불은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콧뚜레를 끼고 있어서 코까지 커 보이게 하는 느낌이 들어서 전반적으로 못생겼다는 느낌을 피하기 힘들어 보이네요. 4위는 MG입니다. 모티스의 조카 설정답게 나이가 추측이 안 되는데 피부가 보라색이고 붕대로 칭칭 감았다는 설정에서 보이듯이 컨셉부터가 좀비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체에서 좀비를 볼 때 무섭게 생겼다거나 하는 감정은 들어봤어도 와, 좀비 예쁘다, 잘생겼다 이런 감정이 들어본 적은 없잖아요. 그렇듯이 MG도 예쁜 얼굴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붕대를 오픈해야 얼굴 전체가 드러나서 정답을 알겠지만요. 3위는 게일입니다. 일단 탈모입니다. 코가 비정상적으로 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콧돌의 한 불보다 훨씬 큰 느낌을 줄 정도로 코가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다이너마이크와 연배가 비슷해 보이는데 다이너는 약간 귀여운 느낌이라도 있지 이분은 그런 거마저 없습니다. 눈도 눈인지 눈썹인지 구분하기 어렵게 해놨죠. 덕분에 노인 컨셉 캐릭터 중에서 독보적인 못생김을 자랑합니다. 2위는 안젤로입니다. 반은 인간, 반은 모기에서 알 수 있듯이 절반이 모기답게 괴상하게 생긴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큐피트라서 얘가 진짜 모기 마냥 피를 빤다든지 하는 건 아닌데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있는 모기를 싫어하는 감정이 있기도 하고 눈 한쪽이 모기 눈이고 더듬이가 있는 등 못생긴 요소라고 하면 차고 넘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체형이 정말 잘 뽑혔는데도 불구하고 컨셉 하나로 2등까지 치고 올라온 못생김계의 다크호스입니다. 1위는 프랭크입니다. 못생김계의 독보적인 캐릭터라고 해도 과장 아니죠. 일단 비율에서 봐도 머리가 너무 큰 나머지 덩치가 큰데도 비율이 엄청 안 좋아 보이고 괴물이라는 컨셉에 충실해서 못생김에도 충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주 캐릭 중 하나가 프랭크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얼굴은 못생겼어도 컨셉상 인성도 좋은 친구인데다가 은근히 게임에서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여주는 브롤러라고 생각해요.